안녕하세요. 배우 전재현입니다. 저는 바쁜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최고의 그리고 진정성 있는 배우도 좋지만 바쁘다라는 말이 가장 와닿는 것 같아요. 티비나 인터넷과 같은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보면 세상 사람들 모두가 다르게 살잖아요. 저는 그런 삶을 다 경험해보고 싶거든요. 배우로서 바쁘게 살면 항상 다른 인물로 다양한 삶을 살 수 있으니까 이게 매력이고 즐기게 되는 포인트라고 생각해요. 지금 하고 싶은 역할들을 다음에 할 수 있도록 촬영장이나 주변 연기자분들에게 배우고 접목시키고 있으니까요. 항상 준비된 자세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언제든 연락해 주시고 또 기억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